사마리아인의 아름다운 선행을 실천한 브라질 교민 김창득 씨의 명예시민상을 수여받는 뜻깊은 행사가 이천육 년 사월 칠일 금요일에 상파울로 시의회당에서 열렸습니다. 이날에는 시의원 및 관계자와 약 백오십여 명의 많은 귀빈들이 자리를 참여해 성대하게 치루어졌습니다. 이번 명예시민상으로 김창득 씨를 추천한 우시타로 까미야 시의원은 김창득 씨의 이민 초기부터 지역 주민들에게 아낌없는 봉사와 헌신을 해왔고 현재까지도 많은 봉사를 통해 자신을 헌신한다고 추천하게 된 경위를 밝혔습니다. 이날 행사는 헌신적인 봉사로 이웃과 지역을 돕는 선한 사마리아의 모습에 많은 감명과 도전을 받는 뜻깊은 날이었습니다.
어, 오늘 그 우리 재외동포 김창덕 어른이 어, 상파울루 시의회로부터 어, 자랑스러운 그 명예 시민상을 수상하게 됐는데요. 이걸 그 우리 정부의 외교기관인 어, 상파울루 총영사관에서는 아주 그 경사스러운 일로 어, 축하를 어, 드립니다. 본인이 물론 어, 여러 가지로 어, 이민 어, 원세대 에, 이시고 어, 우리 그 상파울루 재외동포 사회를 위해서 어, 젊은 어, 나날을 어, 헌신적으로 어, 모든 일을 그 봉사하셨기 때문에 오늘 어, 이런 영광스러운 개인의 명예스러운 저 자리가 주어졌다고 생각합니다. 이것이 그 우리 그 동포사회 전체를 보면은 아, 우리 차세대 자녀들에게 모범이 되고 귀감이 돼가지고 우리 동포사회가 그 한 단계 더 높게 발전할 수 있는 기틀을 제공해주고 앞으로 그 어른들이 그 어, 아주 그 좋은 모범을 어, 보여주는 어, 계기가 됐다고 어, 생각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랑스런 교민의 명예시민상을 받는 현장에서 이티비 플러스였습니다.